말하자면
말르는 것도 원하는
뭐 있어요?
저게 비자나무.
비자나무.
어, 비자나무 이파리 끓여갖고 냄새 맡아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원래 제주도에 비자림이 있죠.
비자림.
거기 가보신 분들 나무가 막 다 휘었죠. 그 바람 때문에 그래. 원래 쫙 크는 나무예요, 저게.
아.
저 끊어가지고 향 한번 맡아보세요. 향이 기가 막혀요. 근데 비자나무가 어려서 잘 안 큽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비자나무를 좋아하고 수목장님으로는 최고인 것 같아요. 향도 나고. 끊어가지고 냄새 맡아보세요. 까칠해요.
아,
이거 향 좋아요.
이 안에 이렇게 하면 묘목이 몇 개 정도 이렇게
오만 개 정도 들어갑니다.
와, 양이 진짜.
오만 개, 한 개. 향이 진하게.
네.
응, 맞아. 이거 이것도 향기 있는데 이 녹나무.
아, 이거는 후박나무.
예, 후박나무. 이것도 약으로.
아, 이거는 그 약으로 먹는 후박나무가 아니에요. 그냥 가, 예, 가로수나 이렇게 산에 심는 후박나무고 그 약재로 하는 후박나무는 일본 목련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가로수예요? 음.
저는 안 키우는데 음. 이거 아니래요.
음.
예.
후박나무가 속청술 해가지고 많이 심는다 이거.
예, 잘 큽니다, 이것도.
음.
앙, 앙칠나무는 또 일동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호박나무? यसलाई के नाम रे?
양식나무. गनाउने नामु के याङ याङ 양식나무.
양식나무? 호박나무?
조금은 독특한 향입니다.
यहाँ 황칠나무 यहाँ रहेछ।
이제 일 년생.
일 년생?
예. 삼 년생 돼가지고 이제 도랑 계약 재배하는 겁니다. 산으로 가는 거. 이게 또 야생동물이 엄청 좋아라게요.
약이 원래
몸에 좋은 걸 알아.
근데 노루하고 그 뭐죠? 노루나 이런 게 잘 먹는데 또 지보다 눈에 큰 놈은 안 먹어. 그래서 요즘 이제 큰 걸 심습니다.
아.
적은 거는 깨끗이 드셔버려요.
응. <laughs> 잘라 먹어버려.
녹차 여린 잎이죠.
एक वर्ष भएको रे।
왕실나무।
तिन वर्षपछि सानमा रोप्ने रे।
तर यो ठुल्ठुला हुन्छ होला त यो त नि।
अनि जङ्गल जनावरले पनि यस्तो खान्छ अरे फेरि। मनपर्ने खाना रे
यो
तिन वर्षपछि बल्ल रोप्ने हो जङ्गलमा। तिन वर्षपछि बल्ल रोप्ने।
रोप्ने रे।
जङ्गलमा तिन वर्षसम्म यत्तिकै राख्नु पर्यो।
좋아요, 뭐 가구 좋아요, 뭐예요 이거 열매 먹어요.
열매도 먹고 나무도 먹고 잎도 먹고.
तिन वर्ष
이게 다 건강에 좋은 거야. 그 치매 예방도 하고 정서순환도 시키고 간의 피로도 풀어주고.
너, 너 나라에 그러니까 어떤 좋은 성분의 나무들을 키워서 이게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이제 사업이지.
어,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예.
이게 치유산업이야.
के रहेछ यो? के रहेछ यो?
이거는 구실잣밤.
이거
아니 아니 북가시 북가시. 요거 북가시. 저게 구실잣밤.
그건 왕실이 아니에요?
남쪽에서 하는 거죠.
아, 왕실.
맞아요.
यो 삼년 भयो 이렇게.
어.
이 년생. 이 년생.
우와, 자동 이렇게 분사해서 키우네요. 우와, 자동으로 이렇게 딱 했다는 거.
주는데 핸드폰으로 줘요. 핸드폰으로.
아, 스마트로.
저는 그 시스템을 해놨어요.
야, 스마트네.
스마트나 자동 관수인데 제가 유럽 가는 비행기 꼭대기에서 줘봤더니 인터넷만 되면 되더라고요.
스마트
그러니까 대파가 이걸 해야 돼.
이 년생.
멋지다. 응? 이거 장사해야 돼.
이 년생인데 크네.
대파가 이거
어, 빨리 크는 나무예요.
물은 이게.